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모든 백성은 배운 바를 밝히 깨달았으므로 돌아가서 먹고 마시며 없는 사람들에게도 먹을 것을 나누어 주면서 크게 기뻐하였다. 이튿날에 모든 백성을 대표하는 각 가문의 어른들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함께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자 에스라에게로 갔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었던 백성들이 집으로 돌아가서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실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나누어 주면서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이것이 신앙 생활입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면 집으로 돌아가서 이웃과 함께 먹고 마셔야 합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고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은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고 베풀면서 함께 먹고 마실 수 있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쁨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았으면 울지 말고 웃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말씀의 깨달음을 얻었다면 근심하지 말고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셔야 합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목적하시는 삶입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웃어라. 근심하지 말고 기뻐하라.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라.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고 목적하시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종교 생활이 아닙니다. 늘 예배당에 살면서 금식하고 기도하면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먹고 마시는 즐거움을 누리면서 기쁨과 감사 가운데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사람의 행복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의 행복을 원하시는, 우리가 기쁘게 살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은 제대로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번 강조했지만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 중요하지요. 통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설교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단 사이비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이단 사이비들은요, 누구보다 성경 공부에 열심이지만 그들의 문제는 성경을 잘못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종교적 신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해서 사람들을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희생시키고 있다는 것이 그들의 심각한 문제인 것입니다. 그들이 가르치는 하나님, 하나님이 신의 지위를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헌신과 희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신으로 하나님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너희들을 천국과 지옥에 보낼 수 있는 신이다. 이러한 지위를 이용해서 사람들에게 일방적으로 헌신하라고 희생하라고 요구하는 하나님으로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 이단과 사이비들의 문제입니다. 십일조와 헌금을 하지 않으면 저주하는 하나님, 기도하지 않으면, 금식하지 않으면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는 이기적인 하나님으로 가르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믿게 하고 있습니다. 천국을 믿기로 사람들의 포기와 희생을 강요하는 신은 나쁜 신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나쁜 신으로 믿게 함으로 사람들의 행복과 기쁨을 빼앗아 가는 사람들이 바로 이단 사이비들입니다. 먹고 마시는 즐거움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없는 사람들, 가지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눈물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쁨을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행복을 위하시는 하나님을 깨달아 알 때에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셨습니다. 친히 사람이 되셨고 친히 십자가에 희생하셔서 사람을 구원하신 하나님은 사람의 행복을, 기쁨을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볼 말씀입니다. 말씀에 은혜 받은 백성들의 대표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학자 에스라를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더 알기 원했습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더 배우고 싶어 합니다. 더 알고 싶어하는 갈망이 생겨납니다.
우리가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거기가 끝일까요? 아닙니다. 말씀의 깊이는, 넓이는, 길이는, 높이는 끝이 없습니다. 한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끝이 어디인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유대인 랍비들은 성서 한 구절에 대한 해석이 천 개 이상이다 라고 말합니다. 성서와 우리의 삶에 대한, 우리 신앙에 대한 끊임없는 고민과 질문 그리고 성찰이 있을 때 우리 신앙에는 깊이가 생겨납니다. 성숙함이 생겨납니다. 그럴 때 다양성을 인정하게 되고 사람에 대한 포용력이 생겨나게 됩니다. 신앙의 깊이가 있는 사람이, 신앙의 넓이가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에 대한 차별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편견이 없지요. 포용력을 가지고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주님의 마음을 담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깊이가 있는 사람, 마치 깊은 우물에서 끌어올린 시원한 물처럼 다른 사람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학자 에스라를 찾아간 사람들, 백성을 대표하는 어른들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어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오늘로 말하면 목회자들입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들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 안에 말씀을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목회자들 안에 말씀을 더 알고 싶은 갈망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학자 에스라를 찾아갔습니다. 목회자가 내가 아는 것이 전부다, 나는 진리를 다 알고 있다 라는 교만함이 있다면 배우는 사람들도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목회자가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겸손함이 있을 때 더 공부하고 연구하게 되겠지요. 그럴 때 그 목회자에게서 배우는 사람들도 겸손함으로 배우게 되고 신앙의 깊이를 더해 가는 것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내가 깨닫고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겸손함을 가지고 목회자가 말씀을 대할 때 교인들 안에도 그러한 겸손함이 생겨납니다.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사람들을 특정한 교리와 신학으로 세뇌시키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질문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믿으라고 말하면서 큰 소리로 아멘하라 요구하면서 가르치는 분들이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종교적인 가스라이팅을 하는 목회자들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사람들은 종교적 독선과 오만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타 종교에 대해서 배타적이 되고 사람에 대한 편견과 차별을 정당화하면서 그것이 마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처럼 믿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예의가 없고 무례한 사람들로 비춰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왜 교회가, 교인들이 세상으로부터 지탄받고 있는가? 우리가 고민하고 질문하고 성찰해 봐야 합니다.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 개신교인들이 믿는 하나님과 가톨릭 교인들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인가? 여러분 질문해 보십시다. 우리가 하나님, 하느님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하나님, 하느님이 다른 하나님이신가? 질문해 보십시다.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배우면서 이해하고 있는가? 내가 믿는 하나님은 과연 어떠한 하나님인가 생각하며 고민하며 성찰하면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 신앙의 깊이가 생겨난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십시다. 무엇보다도 오늘 내가 깨달은 그 말씀이 전부가 아니라는 겸손함이, 오늘 내가 받은 은혜가 전부가 아니라는 그러한 겸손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제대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전부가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하는 겸손함이 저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오늘 내가 받은 은혜가, 내가 받은 깨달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더 고민하고 더 성찰하면서 깊이 있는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